백이십오 미터입니다. 체중 왼발, 항상 힘 빼고 가볍게 백스윙을 올려줍니다. 이 벙커샷은 모래 힘으로 공을 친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. 모래를 강하게 떠내면서 벙커샷을 한다고 생각해야 벙커샷 탈출이 쉽습니다. 볼 위치는 왼발에 두고 스탠스를 좀 넓게 서줍니다. 페이스를 살짝 열어주고 체중은 왼발. 일 센티미터 뒤에 모래를 먼저 치고 모래랑 같이 공을 폭파하는 힘으로.
다른 샷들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이런 웨지류들은 이 앞땅을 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특히 잔디에서는. 그때 중요한 부분이 절대 우리 상체가 이렇게 뒤에서 임팩을 하면 안 됩니다. 특히 이런 짧은 채들은 상체가 같이 회전을 하면서 상체가 살짝 열린 상태로 임팩을 해야 공을 먼저 치고 이렇게 앞땅을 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드라이버처럼 이렇게 너무 머리를 남겨놓고 뒤에서 치려고 하면 이런 웨지 계열들은 정확하게 임팩을 낼 수 없어요. 체중을 왼쪽에 두고 갔다가 상체가 그대로 회전하면서 타겟 쪽으로 가주는 겁니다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을 먼저 맞추기 위해서 지금 제 어깨가 이렇게 공 앞으로 들어오죠. 이렇게 공 뒤로 누우면 안 됩니다. 이렇게 뒤에서 절대 치면 안 돼요. 어프로치는 이 어깨랑 같이 상체가 빠져나가야 됩니다. 그래야 공부터 칠 수 있어요.
긴 홀인데 백사십오 미터네요. 이 샷이 깎이는 샷이 많이 나올 때는 이렇게 스윙을 한번 신경 써보시면 좋은데요. 자, 백스윙을 했을 때 우리 오른쪽 골반이 이렇게 뒤쪽으로 회전을 만들어주면서 백스윙을 하는 겁니다. 자, 여기가 회전되면 여기 공간이 많이 생기겠죠. 그 공간으로 클럽이 내려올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 인에서 아웃으로 공을 칠 수가 있겠죠. 그러면 깎이는 게 많이 좋아집니다.
그리고 또 공을 정확하게 임팩을 하기 위해서는 명치가 공을 치고 나서까지 이 바닥을 향해 있어야 됩니다. 자, 명치가 이렇게 빨리 타겟을 보게 되면 이 볼이 정확하게 맞지 않겠죠. 그래서 항상 명치는 샷을 다 한 후에 타겟을 바라보게끔 항상 치고 보고. 그리고 이 벙커를 잘 치기 위해서는 백스윙 모양이 되게 중요한데요. 페이스를 살짝 열어놓고 백스윙 이렇게 올라갔을 때, 자, 지금 페이스면이 제 얼굴을 바라보고 있죠. 그거랑 같이 제 손목이 이렇게 우리 일반 백스윙이 아닌 손목이 살짝 꺾여 있는 모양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모양을 만들어 놔야 내려와서 이렇게 바운스로 모래를 칠 수가 있어요. 이 어프로치 거리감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이 나만의 기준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자, 클럽이 허리 높이까지 왔을 때를 이제 삼십이라고 봅니다. 그리고 직각이 됐을 때는 오십이라고 봐요. 골퍼 분들마다 조금씩 다 다르겠죠. 이렇게 틀을 하나 가지고 있으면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오십 미터다 그러면은 이렇게 직각으로 공을 치는 느낌. 또 만약에 사십 미터다 그러면 아까 허리 높이 그리고 직각의 사이 정도를 들어서 샷을 해주는 겁니다. 이렇게 기준을 하나 잡고 연습을 하면 거리감이 크게 벗어나질 않아요. 그리고 이 어프로치 할 때 손목에 힘을 빼는 거랑 볼을 정확하게 맞추는 거랑 큰 연관성이 있습니다. 자, 백스윙을 했을 때 손목이 부드러워져야 돼요. 그러니까 손목을 이렇게 부드러워져야 이 헤드가 바닥으로 이렇게 잘 떨어지게 됩니다. 제가 손목을 부드럽게 해서 이렇게 치면 컨택이 되게 잘 나와요. 스핀도 잘 먹고.